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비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엊그제 미국의 대통령 후보로 나왔던 바이든, 그죠? 현직 대통령이고 후보로 나왔던, 공화당 후보로 나왔던 바이든 후보가 사퇴하는 그런 것을 보면서 정말 참 인생사에는, 인생사 모든 것에는 때가 있구나. 그래서 우리는 때를 구별할 줄 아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이 때는 특히 세상적인 때, 크로노스, 이것도 중요하지만은 하나님의 때, 카이로스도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때가 무엇인지, 때를 맞추어서 해야 될 것이 무엇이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서 인생사 모두는, 인생사 모든 것에는 때가 있는 법, 바이든의 사태를 보며라는 제목으로 촬영을 시작합니다. 시작하는 지금 시각 이천이십사 년 <coughs> 칠월 이십삼 일 화요일 오후 한 한 시 이십 분쯤 된 그런 시간입니다. 촬영에 앞서서 언제나 변함없는 우리 김선혜 성도님, 김선혜 성도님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인사를 또 드립니다. 정말 연락이 되면은 제가 차라도 한 잔 대접을 해야 되는데 뭐 연락처도 모르겠고 그래서 이래 있는데, 가능하면 한번 연락처를, 그죠? 그 밑에 카톡 밑에 그 댓글 다는 데도 한번 넣어주시면은 참 너무너무 고맙겠습니다. 김선혜 성도님에게 감사하다는 얘기를 어, 드리면서 어, 촬영을 합니다. 조금 더 설명을 하자면은 이 바이든 대통령 후보하고 어, 트럼프 후보하고가 어, 지난 이십칠 일 그 티비 토론회를 가졌죠. 그때 약간 음, 좀 인지 능력에, 바이든 후보의 인지 능력에 문제가 있는 것 아닌가, 인지력 저하에 문제가 있는 것 아니고 논란이 일어가지고 사퇴를 하느니 안 하느니 그러다가 결국 아, 바이든 후보가 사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퇴를 하면서 자기는 이제 카멜라 해리스 어, 부통령에게, 부통령을 지지한다, 그런 성명을 내고 뭐 그랬는데, 이분들의 나이를 보면 바이든 후보는 팔십이 세, 팔십이 세. 그리고 그들 바톤을 이어받을 것으로 보이는 해리스 후보, 현재 부통령이죠. 해리스 후보는 육십 세, 육십 세. 그리고 공화당의 트럼프는 칠십팔 세, 칠십팔 세. 그러면 이제 육십 세 대 칠십팔 세의 대결이 되는 어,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바이든은 성명을 내면서 우리 당과 나라를 위해서는 내가 도전을 포기하고 남은 대통령 임기에 집중하는 것이 맞는다고 판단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해리스는 뭐라고 그러냐. 바이든의 지지 발표 이후에 우리는 함께 싸우고 함께 승리하겠다라는 성명을 발표하고, 그리고 트럼프는 씨엔엔에 인터뷰하면서 뭐라고 그랬느냐. 바이든보다는 해리스 후보가 훨씬 더 쉬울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걸 보면서 우리 성경에 보면 전도서 삼 장 일 절에 보면, 그죠? 성경에 보면은 전도서 삼 장 일 절에 보면 뭐랍니까? 천하의 범사에, 예? 천하의 범사가 기한이 있고, 천하의 범사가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다. 때를 얘기를 해요. 때. 근데 때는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세상적인 시간표 크로노스, 하나님의 시간표 카이로스. 유대민족들은 두 개를 구별을 합니다. 우리는 그냥 때 그러면 그냥 하나밖에 없는데. 그래서 우리는 이 때를 어느 때인가 모든 것에 때가 있다는 걸 우리 알아야 됩니다. 세상적으로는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될 때이고, 하나님께서는 지금 나보고 뭘 하라고 그러고 뭘 하지 말라고 그러는지 그런 때를 구별을 잘 해야 된다 이 말이야. 그러면서 이 때를 잘 구별하면서 연세가 들면은 우리는 백발이 되죠. 그래서 잠언서 십육 장, 십육 장 삼십일 절에 보면은 뭐라고 그러냐. 백발은 이제 연세가 들은 것을 표현을 하는 거죠. 그죠? 백발, 머리가 허연 분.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영화. 참 좋은 것을, 그죠? 영화의 면류관이라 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어디에서? 의로운 길. 이 의로운 길의 기준은 뭡니까? 하나님의 시간표죠. 하나님의 시간표 카이로스거든요. 그죠? 의로운 길에서 얻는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시간표를 잘 구별해 가지고 때를 따라서 내가 일할 때인지 쉴 때인지 전진할 때인지 스탑할 때인지 싸울 때인지 화평을 할 때인지 이런 모든 것에 만사에, 인생 만사 모두에 때가 있으니까 때를 잘 구별하면서 사는 사람, 그렇게 늙어간 백발의 노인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하나님이 주시는 면류관을 받아 쓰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지만은 희랍 왕들, 선왕, 희랍 왕들은 그런다고 그랬죠. 그죠? 자기 부하들 중에서 어떤 가장 믿을 수 있고 바른 부하를 한 사람 뽑아가지고 아침에 제일 먼저 임금을 비우게, 그걸 이제 알현이라고 그러죠. 존댓말로 알현을 하는데, 그분은 제일 먼저 아침에 일어나면 임금에게 일어나면 알현하면서 뭐라고 그러냐. 우리 같으면은 뭐 폐하 뭐 좀 뭐 잘 주무셨습니까? 만수무강 하옵소서 뭐 온갖 아양을 떨 건데 안 그래요. 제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먼저 딱 접하는 그 신하, 그 신하는 뭐라고 그러냐. 폐하, 폐하도 언젠가는 죽을 때가 있습니다. 폐하도 언젠가는 죽을 때가 옵니다. 그게 아침 첫 인사예요. 여러분 아침에 일어날 때 뭐 만수무강 하옵소서 이런 게 듣기 좋습니까? 일어나자마자 신하가 들어가지고 폐하 당신도 언젠가는 죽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걸 듣고 머리에 새기고 가슴에 품는 사람은 선왕, 좋은 임금이 되더라 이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한번 죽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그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그죠? 구 장 이십칠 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바요. 한 번 죽는 것은 누구에게 정해진, 정해진 거예요? 이 세상에 태어나가 죽는 사람이 있습니까? 대통령이라고 안 죽고 재벌 총수라고 안 죽고 뭐 국회의원이라고 안 죽습니까? 법관이라고 안 죽습니까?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이후에는 뭐가 있다고요? 죽음 뒤에는 심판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이걸 알라 이 말이에요. 이 심판에 따라서 천국이냐 지옥이냐, 이거는 영원히 계속되거든요. 영원히 계속됩니다. 영적인 세계이기 때문에 영원히 계속돼요. 이 지상처럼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영원히 계속되면서 복을 받고 영원히 계속되고 이런 벌을 받으면서 영원히 계속되고, 이걸 알라는 거예요. 이런 걸 알면은 세상의 대통령 그 뭐 무시하고 뭐 권위를 내리 깎고 이런 게 아닙니다. 대통령 할 만한 자격이 되는 사람 하세요. 늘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대통령도 필요해요. 자격도 안 되는데 온갖 수법을 써가지고 법을 요렇게 꼬고 저렇게 꼬고 또 이재명이처럼 그런 짓은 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내가 내 하는 것을 그대로 달란트 받은 대로 역사하니까 자연스럽게 순리대로 쌓이고 쌓이고 경력이 쌓여가지고 대통령 감이 되거든 하세요. 그게 나쁘다는 거 아닙니다. 그런데 수단 방법을 안 가리고 법 좀 안다고 요리 갖다 붙이고 저렇게 갖다 붙이고 그야말로 법꾸라지가 되어가지고 요렇게 저렇게 사람을 속이고, 우리 서민이 만약에 우리 법관들에게도 한번 물어봅시다. 대통령에게도 한번 물어보고 판검사에게도 한번 물어봅시다. 우리 서민이 만약에 이재명이처럼 그렇게 했다면은 감옥에 들어갔을까요? 안 들어갔을까요? 양심 있으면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그런 짓 좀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짓들. 응? 그런 짓들 좀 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에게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정해진 이치요. 그 다음에는 심판이 있다. 그때에 너는 그때에 야당 대표로서 뭘 어떻게 했느냐? 그때 너는 법관으로서 뭘 어떻게 판결을 내렸느냐? 검사 너는 어떻게 했느냐? 국회의원 너는 어떻게 했느냐? 대통령 너는 어떻게 했느냐? 행위록에 기록된 그대로 할 거거든요. 그때 뭐라고 그럽니까? 뭐라고 그럴 겁니까? 응? 그래서 우리를 좀 깨달아야 돼요. 좀 깨달아야 돼요. 깨달음이 있어야 돼요. 요 깨달음에 대해서 잘 기록해 놓은 게 마태복음 이십삼 장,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마태복음 이십오 장입니다. 여러분 보시거든 교회 다니시는 분이라 다시 한번 마태복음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를 연결해 가지고 한번 보세요. 그럼 마태복음은 뭐냐? 이 선민이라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어깨에 힘주고 까불던 이 인간에게 경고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태복음 이십사 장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 모든 사람들에게 경고를 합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은 신앙인들에게, 신자들에게 경고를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보면 굉장히 주님이 나무라죠. 요즘 뭐 좀 쉬운 표현을 하면 굉장히 욕을 하죠. 이 독사의 새끼들아. 그 당시에 최고의 욕이 또 우리 같으면은 뭐 개새끼, 뭐 후레 새끼, 후레 자식 이런 정도 되는 거예요. 그보다 더 심하다면 심했지. 제일 이게 독사의 새끼들아, 마귀 새끼야 이 말이에요. 지옥 가서 영원히 형벌받을 이놈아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깨겠어요. 독사의 새끼들아 뭘 어쩌고 저쩌고. 독사의 새끼들아 뭘 어쩌고. 굉장히 주님이 나무라죠. 이스라엘 민족이. 선민이라고 그러면서도 엉뚱한 짓을 하고 있다며. 그러니까 욕을 얻어먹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태복음 이십사 장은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종말이 온다. 요런 요런 종말이 되면 요런 요런 현상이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은 어디하고 계시록하고 연결을 해가 보라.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마태복음 이십오 장은 우리 신자들에게, 우리 신자들 보고 너희들은 예수 믿느냐? 응? 그런데 너희들은 뭘 하고 있느냐 이 말이야. 그러면서 이제 나오는 게 세 가지죠. 열처녀 비유, 주님 오실 때를 맞이할 그런 준비를 하고 있느냐? 세상에 좋아서 먹어라 마시라 세상 놈들하고 똑같이 하고 있느냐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달란트 비유. 내가 너희들에게 달란트를 주었는데 달란트를 잘 감당하고 있느냐? 달란트를 땅에 묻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느냐? 또 달란트를 넘어서 오버 액션을 해가지고 대통령 깜도 안 되는 게 대통령 하려고 까불고 앉아 있느냐 이 말이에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양과 염소. 양과 염소를 구별하죠. 양이냐 염소냐 이 말이에요. 내 말을 잘 듣는 양이냐 내 말을 안 듣고 떠받기나 하는 염소 새끼냐 이 말이에요. 좀 이런 것을 두고 좀 깨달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런 걸 얘기하면 어떤 성도님들 그래 참 무섭다 그래요. 아닙니다. 안 무섭습니다. 이 세상 것만 생각하니까 무섭지. 그것을 거쳐야만이 우리가 천국 가는데요. 그리고 고난은 오지만은, 고난은 오지만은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심으로 해서 이 고난을 우리는 머리털 하나 안 상하고 이겨내고 천국에서 영생복락 누리게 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뭐가 공포입니까? 불신자들에게는 어마어마한 공포예요. 그러나 우리들에게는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고 기쁜 일입니다. 종말이 무서운 거 아닙니다. 성도에게는 축복이고 불신자에게는 공포예요. 형벌이에요. 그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가면서 어떤 자세를 살아가야 될 거냐. 저는 이것도 세 개만 잘 해주면 된다고 봅니다. 첫째, 첫째는 질투 좀 하지 마세요. 남 잘 되면은 깎아 내리려고 그러고, 사촌이 오죽하면 사촌이 논을 사면은 배가 아프다 그럴까요? 근데 그렇게 어리석은 게 어디 있습니까? 우리 생각해 보세요. 내가 잘 아는 사람이 잘 되어야만지 차라도 한 잔 얻어먹을 수 있습니다. 내 모르는 놈이 아무리 잘 돼본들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내 사촌이 논이라도 사야만이 나중에 가서 밥을 한 그릇 먹어도 편하고 막걸리 한 잔도 얻어 먹을 수 있고 그런 거지. 왜 질투합니까? 제발 질투 좀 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게으름. 게으름 피우지 마세요. 그리고 또 게으름 피우고 또 반대로 또 무리. 내가 힘도 안 되는데 더 열심히 하려고 막 저저저 그러지도 마세요. 게으름도 피우지 말고 무리하지도 마세요. 주신 그대로 하나님이 하라면 하고 쉬라면 쉬고 그런 좀 삶의 자세를 좀 가지세요. 그 다음에 잘 나갈 때는 교만하지 말고, 뭐 일이 좀 잘 되면 그만 교만하자. 그러다가 좀 어려움 일 당하면은 그만 좌절합니다.
좌절도 하지 마세요. 인생살이는 그죠? 어려울 때도 있고 잘 나갈 때도 있고 그게 인생입니다. 별것 없습니다. 근데 좀 잘 되면 그만 교만해요. 이제 이제는 다 됐다. 또 조금 어려우면 아이고 내 죽겠다. 예수 믿어도 아무 필요 없다. 그 짓 하지 말아요. 제발 좀 그 짓들 좀 하지 말아요. 요 세 가지만 됩니다. 세 가지. 질투도 하지 말고, 남 잘 된다고 질투하지 말고, 그 다음에 게으름도 피우지 말고, 무리하지도 말고, 그 다음에 교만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아마 요, 요 세 정도, 세 가지 정도만 잘 하나면은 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기본적인 삶은 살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인생사, 인생만사 모두에는 때가 이렇게 있구나. 지금 나는 어느 때냐 이 말이야. 저는 어느 때냐 이 말이야. 당신은 지금 어느 때냐 이 말이야. 공부할 때냐, 희생할 때냐, 좀 생각을 해야 말이야. 무리해가지고, 어? 우리 한국의 김모 씨처럼 온 데 가서 여기에다 차가고 이게다 차가고. 여러분 보기 좋습니까? 그러지 말아요. 때를 잘 구별하면서. 그래서 지금 내가 이때는 무엇을 해야 될 때냐? 특히 크로노스, 세상적인 때로는 뭐로 해야 되고 하나님으로서는 나보고 무슨 때니까 뭘 하라고 그러느냐. 크로노스와 카이로스, 세상적인 때와 하나님의 때를, 시간표를 잘 구별하면서, 자, 인생 삶 모두는 때가 있구나. 바이든 같은 사람도 사표하구나. 바이든 같은 사람도 죽을 거구나. 해리스 같은 사람도 죽을 때가 오구나. 트럼프도 죽을 때가 올 거구나. 이재명이도 죽을 때가 올 거구나. 한동훈이도 죽을 때가 올 거구나. 윤, 윤석열이라고 뭐 안 죽고 살 거냐. 정말로 우리 좀 깨달으면서 때를 잘 구별하고 때를 통해서 나보고 하라는 게 무엇인지 깨닫는, 그래서 때의 마지막 죽음을 나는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 깨닫고 정말 바른 삶을 살다가 천국 가는 그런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